대선 후보가 되더라도 도지사 보궐선거는 없게 하겠다는 홍준표 지사의 입장에 시민단체 등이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대선 후보 공약에 반영해달라며 사업비 35조 원에 이르는 정책과제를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마을버스와 좌석버스 운전자들이 운전석 보호격벽이 없어 폭행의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바다에서 일어나는 어업인들의 재해사고 발생이 제조업 등 다른 산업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홍준표 지사가 도지사 보궐선거는 없다고 밝힌 데 대해서 시민단체와 정치권에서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직권남용죄로 고발하는 것은 물론 홍 지사의 대통령 후보 자격정지 가처분 신청도 한다는 계획입니다. 송윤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준표 지사는 오는 31일 자유한국당 대선 후보로 선출되더라도 도지사 보궐선거는 없게 하겠다는 입장을 거듭 밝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경남 시민사회단체가 이에 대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선관위의 사임 통지를 늦게 할 경우 유순현 행정부지사와 도청 직원들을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고발한다는 겁니다.
경남의 전 시군에서 이들을 즉각 직권남용과 직무유기죄로 검찰에 고발할 것이며 그들이 도민의 참정권을 유린한 죗값을 받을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정치권의 대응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다음 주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항의 방문해 명확한 유권 해석을 촉구할 방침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대로 국민의 참정권이 훼손됨이 없이 법의 정신에 따라서 보궐선거가 치러질 수 있도록 지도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은 홍 지사 사퇴 통지를 선관위에 하지 않으면 공직선거법에 등록 무효 사유라며 대통령 후보 자격 정지 가처분 신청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도의회 의장과 선관위에 동시에 통보하지 않으면 그 사직은 위법하다. 홍 지사가 대통령 후보 등록을 하더라도 그 후보 등록도 무효가 될 수 있다.
정치권과 시민사회단체 대표들은 다음 주 경남도 행정부지사를 면담해 입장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
대선 공약 마련이 늦었다는 지적을 받아온 경상남도가 공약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반대도 큰 기존 현안이 상당수 포함돼 있어 차기 정부 과제로까지 이어질지 관심입니다. 보도에 오종우 기자입니다.
경상남도가 대선 주자들 차기 정부에 전달할 경남 과제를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전체 사업비 35조 6,965억 원, 모두 반영될 경우 18만 명의 고용 창출이 기대됩니다.
우리 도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적인 성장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저희들이 국정과제를 선정을 하였습니다.
미래산업 육성에는 제조업과 로봇산업 중심의 4차 산업 메카 조성, 항공우주와 항노화 산업 클러스터 조성이 포함됐습니다. 기계와 조선 등 위기산업 재도약을 위해 친환경 소재 부품산업 육성과 에너지 효율 선박, 해양 플랜트 육성이 건의됐습니다. 또 남부내륙철도와 김해 신공항 건설, 나노 첨단산업 육성이 포함됐습니다. 경상남도는 시군 의견을 수렴했다고 하지만 반대도 컸던 기존 사업들이 상당수 포함됐습니다. 지리산 케이블카와 김해 신공항 활주로 확장 등은 최종 대선 공약 반영까지 논란이 예상됩니다.
김해 시민들의 소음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상황에서 3.8km를 연장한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큰 문제가 있는.
경상남도는 정당별 대선 후보가 확정되는 대로 공약 과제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오종우입니다.
시내 버스 운전기사를 폭행에서 보호하기 위해 보호 격벽이라는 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마을버스나 좌석버스는 예외로 돼 있어 기사들은 여전히 폭행 위험 속에서 운전대를 잡고 있습니다. 오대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남성이 버스 기사의 멱살을 잡고 흔듭니다. 손목을 비틀고 기계를 조작해 운전을 방해합니다. 또 다른 버스, 한 승객이 다짜고짜 버스 기사의 머리를 때립니다. 이 같은 시내버스 기사 폭행을 막기 위해 지난 2006년 강화 유리벽으로 운전석을 둘러싸는 보호격벽 설치가 의무화됐습니다.
있으면 아무래도 안전하지. 특히 또 이제 없으면 이 기사 뒤에 보면 술 먹고 사는 발로 갖다가 의자로 툭 미는 수가 있거든. 근데 운전하는데 굉장히 신경 쓰이거든.
하지만 좌석버스와 마을버스는 보호격벽 설치 대상에서 제외돼 사각지대로 남아있습니다. 주변에서 흔히 타는 시내 좌석버스입니다. 성인 남성이 이렇게 손만 뻗으면 운전자 방해는 물론이고 핸들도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경남의 좌석버스와 마을버스는 294대. 기사 폭행이나 운행방해를 당하는 사건이 잇따르지만 격벽이 설치된 버스가 몇 대인지는 통계조차 없습니다. 게다가 버스 업체는 버스 한 대에 100만 원이 드는 게 부담이라며 설치를 주저하는 상황. 때문에 서울시는 지난 2013년 설치비를 전액 지원해 모든 마을버스에 보호격벽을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경남자치단체는 아직까지 마을버스와 좌석버스에 대한 보호격벽 설치 계획은 없습니다. KBS 뉴스 오대성입니다.
바다에서 일하는 어업인들의 재해 발생이 다른 산업보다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전에 취약한 여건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요. 안전을 담보할 관련 규정이나 지침은 거의 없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구조 요청을 받고 해경 고무보트가 어선에 접근합니다. 균형을 잡기도 쉽지 않은 악천후 속에 50대 선원이 어구줄에 팔이 감겨 부러진 겁니다. 부러진 크레인에 깔려 다친 선원을 다급하게 구조합니다. 크레인이 부식된 점을 감안하지 못한 채 그물을 끌어올리다 발생했습니다.
크레인 자체가 이제 바닷물에 이제 그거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기계 자체가 이제 부러져가지고 그게 이제 맞은 거지. 상상도 안 했죠.
국립수산과학원이 처음으로 조사한 어업 재해율은 무려 5.6%, 제조업의 약 10배에 이릅니다. 연근해 어업재해의 70%는 기계장비가 요인이었습니다. 불안정하게 기계를 다루는 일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입니다.
뻘 같은 걸 많이 뜨고 무거운 거를 따라 올리다 보면 그게 이 감다가도 사고 나고 되도록 내려갈 때 사고 많이 나요.
작업 환경은 늘 사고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파도에 의해서 선체 요동에 의해서 항상 움직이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 신체 중심을 잃을 수도 있고.
10명 가운데 2명은 반복해서 재해를 입어 구조적 문제로도 지적되는 어업인 재해. 하지만 안전과 관련한 규정이나 지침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
청정해역인 남해안 해수욕장 인근 마을에 멸종위기종인 수달이 밤마다 나타나는 모습이 KBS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주민들과 관광객들도 흔히 볼 수 없는 수달의 모습에 푹 빠졌습니다. 최세진 기자입니다.
횟집들이 하나둘 문을 닫는 저녁 시간, 해수욕장 옆 하천에 멸종위기종 1급 수달이 나타납니다. 가벼운 몸놀림의 수달은 하천가에 놓인 생선을 먹기 시작합니다. 폭 10m 남짓한 하천 위에서 사람과의 거리는 손에 잡힐 듯 가깝지만 조금도 경계하는 기색이 없습니다. 때로는 두 마리가 함께 나타나 서로 장난도 치고 배를 채우고 나면 하천에서 수영 솜씨를 뽐내기도 합니다.
처음 봤어요. 사진으로밖에 못 봤거든요. 신기하고요. 물고기를 먹는 것도 보고 정말 <laughs> 귀여웠어요.
때로는 길고양이와 영역을 놓고 다툴 정도로 이곳에 적응했습니다. 2, 3년 전부터 보이기 시작한 수달은 1년 전부터는 거의 매일 나타납니다. 은어가 살 정도로 깨끗한 1급수 하천에 횟집들이 많아 먹을거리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365일 저녁 7시 이후에 오면은 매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럼 아마 전국에서 여기만큼 수달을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는 곳이 아마 여기밖에 없을 겁니다.
해수욕장 마을에 나타난 수달, 주민과 관광객의 흥미를 끌면서 관광 명소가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세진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창원 국가산단 등 전국의 노후산단 5곳을 제4차 노후산단 재생사업지구로 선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사업 규모가 가장 큰 창원산단에는 사업비 9,768억 원이 투입돼 진입도로 확장과 노후 교량 보수, 공영 주차장 확충 사업이 진행됩니다. 또 지능형 기계 문화창조 선도지구를 구성해서 업종을 고부가가치로 전환하기 위한 싱크탱크가 설립됩니다. 경남 지역 미세먼지 농도가 세계보건기구 WHO의 권고치를 웃도는 등 공기질이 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의 2015-2016 월별 대기오염 측정망 운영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미세먼지 농도가 하루 평균 권고치인 세제곱미터당 25마이크로그램보다 높은 달이 1년 중 절반에 가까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해 11월 11곳이었던 초미세먼지 상시 측정소를 올해 22곳으로 늘립니다. 통영어업피해대책위원회와 경남환경운동연합 등은 오늘 경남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옛 진해화학터에서 나온 폐석고를 통영 덕포산단의 성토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진해화학부지 정화사업 관련 민간환경협의회는 현행법상 폐석고는 공유수면 매립지 성토재로 재활용될 수 있고 불소는 폐기물 재활용에 적용되는 유해물질 기준 항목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경남 지역에서 해마다 실종되는 치매 노인이 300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경찰청은 지난해 실종 치매 노인이 300명으로 2015년 313명, 2014년 277명으로 해마다 300명이 실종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 3년 동안 실종 치매 환자 가운데 22명이 숨졌습니다. 경남경찰청이 올바른 교통문화 정착을 위한 양심운전자 찾기에 나서 43살 김미자 씨를 1호 양심운전자로 선정했습니다. 김 씨는 어제 오후 2시 40분부터 1시간 동안 창원 도계초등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 건널목을 지나간 차량 가운데 유일하게 일시정지를 지켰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최근 발표한 2차 위암 적정성 평가에서 진주 경상대병원과 양산 부산대병원, 삼성 창원병원, 창원 파티마병원, 진주제일병원이 1등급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위암 적정성 평가는 지난 2015년 1월부터 1년간 위암 수술을 시행한 병원과 환자를 대상으로 림프절 절제 여부, 수술 후 사망률 등 19개 지표로 조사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